이 제품을 쓰고 나서 좀 느낀 점들이 많았어요. 이 뭔가 일반 칫솔에서 느낄 수 없는 그 미칠 듯한 개운함? 그리고 이 충전기가 좀 특별합니다. 이 충전기는 좀 살아있네. 안녕하세요, 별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렇게 귀여운 녀석을 하나 갖고 왔는데 바로 전동 칫솔입니다. 이번에 오랄비에서 나온 신제품인 io10이라는 제품이에요. 제가 요즘 이 제품을 사용 중인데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랄비 하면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죠. 여러분들도 다들 알고 계실 텐데 실제로 각 나라의 치과 의사들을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도 추천 브랜드 1위로 뽑혔다고 합니다. 그만큼 믿고 사용할 수 있는 브랜드라고 볼 수 있겠죠. 사실 저는 치아에 굉장히 좀 신경을 쓰는 사람이라서 기존에 쓰던 제품이 이제 연식이 좀 돼가지고 신제품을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딱 때맞춰서 이 신제품이 나왔어요. 제가 전동 칫솔을 이제 한 7년 정도 쓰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 제품을 쓰고 나서 좀 느낀 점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 io10의 특징이나 그리고 쓰면서 느꼈던 장단점, 이거 위주로 좀 알려드릴게요. 일단 언박싱부터 해보면 이렇게 보증서가 들어가 있고요. 그리고 io10 본품이랑 칫솔모가 들어가 있어요. 그리고 아래를 또 열어보면 다른 구성품들도 있는데요. 먼저 여행용 충전 케이스 이게 있고요. 그리고 교체용 칫솔모들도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칫솔모 거치대고요. 그리고 스마트 센서 충전기와 어댑터도 같이 들어가 있어요. 굉장히 좀 구성품이 많이 들어가 있죠. 자, 이렇게 구성품들을 살펴봤고요. 일단 제품의 디자인은 무광 블랙이라서 좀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이 있습니다. 칫솔모는 이렇게 윗부분에 끼우면 바로 인식이 되고요. 그 바로 아래에는 스마트 압력 센서가 있습니다. 그리고 디스플레이도 들어가 있는데 버튼을 누르면 모드를 변경할 수가 있어요. 먼저 전동 칫솔에서 정말 중요한 양치 성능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. 물론 여러분들이 이 제품을 써보면 바로 알 수 있지만 이 뭔가 일반 칫솔에서 느낄 수 없는 그 미칠 듯한 개운함? 그런 게 있습니다. 이게 느낌만 상쾌한 게 아니라 실제 테스트 결과를 봐도 일반 칫솔보다 플러그를 99.7% 더 제거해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해요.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렇게 원형 헤드를 사용하는데요. 이 원형 헤드가 치아 하나하나를 감싸면서 이렇게 회전을 하게 됩니다. 그렇다 보니까 훨씬 더 깨끗하고 빠르게 양치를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칫솔모도 다양하게 제공해 주는데요. Ultimate Clean, Gentle Care, 미백, 마지막으로 Targeted Clean까지 총 4가지가 들어가 있습니다. 이거는 io10에만 있는 칫솔 모들이고요. 하나당 3개월 기준으로 사용을 했을 때 거의 1년치가 이렇게 들어있는 거죠. 저는 치아가 좀 예민하다 보니까 Gentle Care 칫솔모를 주로 사용했는데요. 아무래도 이 Gentle Care 칫솔모가 초미세모로 되어 있다 보니까 자극이 좀 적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마음에 들었습니다. 그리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교정을 하고 있다, 이런 상황이라면 아무래도 작은 칫솔모가 좀 더 편리하겠죠. 이런 경우에는 Targeted Clean을 사용하시면 됩니다. 아무튼 상황에 맞게 다양한 칫솔모들이 있으니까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칫솔모를 사용하시면 됩니다.
이 io10에는 마이크로 진동 모션이라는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. 이게 바로 이 양치 성능의 핵심이라고 합니다. 이건 말 그대로 미세한 진동으로 칫솔모 하나하나를 다 움직여주는 기능으로 보시면 돼요. 제품 안쪽에 이 마그네틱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이 시스템에서 미세한 진동을 일으켜준다고 합니다. 이건 오랄비에서 특허를 받은 기능인데요. 간단하게 말하면 세정력이 더욱 높아지는 기능이고요. 그리고 전동 칫솔 특유의 소음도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이었어요. 이게 가끔 크다 보면 좀 불편한 경우들이 있는데 뭐 여러모로 괜찮았습니다. 제품의 편의성도 좀 살펴보면 일단 본체에 디스플레이가 있는데 이게 시인성도 좋고 뭐 괜찮더라고요. 그리고 버튼도 누르는 느낌도 나쁘지 않았어요. 거기에 LED 표시등도 있는데 이게 압력에 따라서 다른 색깔로 표시를 해줍니다. 초록색이 들어오면 적당한 압력인 거고요. 빨간색은 좀 압력이 세다 이런 거고, 하얀색은 좀 약하다 요렇게 알려주는 거고요. 이걸 양치를 하면서 바로바로 눈으로 확인이 되니까 뭔가 내가 지금 잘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 이런 걸 알 수 있어서 편했어요. 그리고 io10에는 이것 말고도 여러 가지 양치 모드도 제공을 해주는데요. 데일리 클렌징이랑 민감한 치아, 화이트닝 등등 총 7가지의 모드를 기본적으로 제공해줍니다. 이건 본체 디스플레이에서도 쉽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. 본인이 원하는 모드를 여기서 바로 변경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. 개인적으로 저는 데일리 클렌징이랑 뭐 잇몸 케어 모드를 자주 사용했는데 잇몸 케어를 할 때는 제가 앞서 보여드린 젠틀 케어 칫솔모 있죠? 그걸로 사용을 했어요. 확실히 모드에 맞게 칫솔모를 사용하니까 뭔가 좀 더 확실하게 관리가 되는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. 그리고 전용 오랄비 앱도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이 앱을 사용하면 여러분들이 양치 코칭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건 인공지능이 나의 양치 상태를 파악해 주는 건데요. 오랄비 앱에 들어가 보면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. 이 상태에서 양치를 시작하면은 치아가 이렇게 파랗게 나오고요. 내 입안을 이제 16개의 구역으로 나눠주는데 여기서 양치를 하다 보면 이게 점차 하얀색으로 채워지게 됩니다. 뭔가 한국 사람이면 이런 거 못 참죠. 뭔가 다 채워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. 아무튼 좀 재미가 있어요. 아마 전동 칫솔을 이제 처음 막 사용해 보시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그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. 이제 애시당초에 앱도 연동을 안 하시는 분들, 난 이거 앱 깔기 귀찮다, 그냥 제품만 쓰면 되는 거 아니냐. 근데 그러기에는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앱이랑 여러분들의 데이터 이런 것들을 많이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좀 뭔가 안 쓰면 오히려 손해인 느낌? 그런 느낌이 좀 날 것 같고요. 그리고 양치를 하면서 이 앱을 같이 본다는 게 어떻게 보면 쉬운 일이 아닐 수 있는데 확실히 여러분들의 양치 습관에 도움을 좀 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귀찮아도 한두 번 해보시면 아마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이제 충전기를 한번 볼게요. 이 충전기가 좀 특별합니다. 전작에서는 충전 기능만 있었는데 이번 iO10에서는 기존에는 없었던 새로운 스마트 기능까지 여기에 들어갔습니다. 이걸 이제 iOsense라고 부르는데 기존에 오랄비 앱에서만 지원했던 양치 코칭 기능이 이 충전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. 충전기를 보면 원형으로 표시등이 들어가 있는데요. 여기에 이렇게 양치 타이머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. 압력도 실시간으로 표시가 됩니다. 마지막으로 양치가 잘 되고 있는지 양치구역 체크까지도 가능한데요. 그러니까 핸드폰 없이도 바로바로 이 충전기에서 여러분들의 양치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는 거죠. 사실 핸드폰을 보면서 양치해도 좋기는 한데 이게 솔직히 좀 더 편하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마그네틱 방식의 충전기라서 양치를 하고 이렇게 꽂아두면 알아서 충전이 됩니다. 거기에다가 양치할 때 뭐 타이머나 압력, 구역까지 다 체크를 해주니까 아, 이 충전기는 좀 살아있네? 이런 생각이 조금은 들었어요. 자, 이렇게 이 iO10의 특징들과 장점들에 대해서 좀 살펴봤는데요. 제가 거의 뭐 너무 좋다 너무 좋다 이런 얘기만 계속 쭉 했잖아요. 근데 사실 제품이 진짜 좋긴 합니다. 그래도 세상에 뭐 완벽한 제품은 없잖아요. 이 제품에도 좀 아쉬운 점은 있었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가격이 조금 아쉬웠습니다. 아무래도 이게 50만원 가까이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좀 진입장벽이 좀 너무 높다, 이런 생각도 조금 들었어요. 물론 이 제품이 워낙 프리미엄 제품이다 보니까 뭐 가장 좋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은 비싸다 이런 느낌은 좀 있었습니다. 실제로 사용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기능 자체가 워낙 괜찮아가지고 뭐 돈이 아깝다라는 생각은 들지 않았고요. 뭐 그래도 여전히 부담스러운 가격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현재 10월 8일까지 프로모션가로 판매를 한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좀 더 좋은 가격에 구매를 하고 싶은 분들은 이번 기간을 좀 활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겠죠. 그리고 두 번째로 좀 아쉬웠던 점은 이 제품이 이제 아무래도 성인용이다 보니까 아이들이 사용하기엔 조금 어렵다는 점이었는데요. 양치 코칭 기능이나 이런 것들은 사실 아이들도 재미있게 양치를 배울 수 있고 좀 습관을 들일 수 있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은 개인적으로 좀 아쉬웠고요. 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io10 대신에 스테이지스 파워라는 키즈 라인이 또 따로 있다고 해요. 이 라인은 어린이용이니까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오랄비의 끝판왕 전동 칫솔인 iO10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. 제가 지금 개인적으로 좀 사용을 해보고 있는데 정말로 정말로 좀 만족이 되었던 제품이고요. 좀 아쉬웠던 점은 방금도 말씀드린 것처럼 좀 가격 뭐 이런 것만 아니면은 저는 대부분 만족을 했어요. 사실 비싼 제품인 건 맞지만 요즘에는 정말 건강을 많이 신경 쓰는 시대잖아요. 그리고 또 우리 치아가 정말 사람한테 있어서 아주 중요한 부분 중 하나이기 때문에 뭐 저는 제 미래에 좀 투자를 한다라는 생각으로 뭐 이렇게 사용을 해보고 있습니다. 뭐 여러분들도 치아 건강에 좀 진심이신 분들은 한번 사용해 보시면 뭐가 다른지 좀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아무튼 여러분들의 치아 건강도 항상 좋길 바라고요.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지금까지 별남이었습니다. 바이.